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하고 놀라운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소개팅에 관한 것이 아니라 사랑, 기대 그리고 관계에서의 이해에 대한 깊은 교훈을 전해주는 내용입니다. 함께 이 이야기를 통해 소중한 교훈들을 발견하는 여정을 떠나보아요. 칠십이 세 남성. 소개팅에서 육십일 세 여성의 네 가지 조건을 듣고 도망가다. 이 이야기는 칠십이 세인 조영남 씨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최근 그는 한 여성과의 소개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번 만남이 그의 인생에 새로운 희망을 가져다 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여성의 네 가지 조건을 듣게 된 순간 조 씨는 완전히 충격을 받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자리를 떠나버린 그는 여성뿐만 아니라 이 이야기를 알게 된 모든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그렇다면 그 네 가지 조건은 무엇일까요? 왜 삶의 경험이 풍부한 조 씨가 도망쳐야 했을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면 사랑, 기대, 그리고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되실 겁니다. 모든 세부 사항을 놓치지 마세요. 이번 이야기는 감정과 깊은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이 주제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앞으로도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도록 말이죠. 이제 조영남 씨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영남 씨의 이야기. 저는 올해 칠십이 세가 되었습니다. 은퇴한 지 십이 년이 지났고 매달 팔십오만 원이 넘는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작은 원룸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아내는 팔 년 전에 세상을 떠났고 아들은 다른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제 삶은 조용하고 외로웠습니다. 긴 하루들이 고요 속에 흘러가면서 남은 여생을 함께할 수 있는 동반자를 간절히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파트 관리인에게 적당한 여성을 소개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관리인은 저에게 반가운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저보다 열한 살 어린 여성이 만나보기를 승낙했다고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저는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날 저는 깔끔한 옷을 차려입고 더 젊어 보이기 위해 염색까지 했습니다. 설레는 마음을 안고 약속 장소인 아파트 단지의 작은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너무 긴장한 나머지 약속 시간보다 삼십 분이나 일찍 도착해 이리저리 걸어다니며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그녀가 나타났을 때 저는 그녀의 젊어 보이는 외모와 균형 잡힌 몸매를 금세 알아차렸습니다. 관리인의 간단한 소개 후 우리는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박소원, 육십일 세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은퇴 후 매달 칠십만 원이 넘는 연금을 받고 있으며 십오 년 전 이혼했고 아직 결혼하지 않은 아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저도 제 삶과 외로움, 그리고 함께할 동반자를 찾고 싶다는 바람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대화는 꽤 편안하게 진행되었다. 그런데 그녀가 갑자기 내 집을 방문하고 싶다고 언급하면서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다. 그녀는 솔직하게 만약 서로 잘 맞는다고 느끼면 빨리 함께 살아야 한다고 말했다. 나는 그녀의 대담함에 약간 놀랐지만 차분하게 귀를 기울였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녀는 갑자기 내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다. 가요. 당신 집에 가서 집이 어떤지 보고 슈퍼마켓에 들러서 재료를 좀 사요. 제가 요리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예상치 못한 제안과 그녀의 주도적인 태도에 나는 당황했다. 나는 조심스럽게 손을 빼고 말했다. 우리 여기서 조금 더 이야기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신의 성급함을 깨달은 그녀는 살짝 손을 놓으며 약간 쑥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알겠어요. 그럼 먼저 말해보세요. 당신은 배우자에게서 어떤 점을 원하시나요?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면 제 조건도 말씀드릴게요. 나는 빙빙 돌리지 않고 솔직하게 말했다. 나는 지적인 여성을 원해요. 적어도 사회적 상황에서 좋은 인상을 주고 성숙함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요. 그러자 그녀는 잠시 나를 뚫어지게 바라보더니 갑자기 미소 지으며 말했다. 제가 그럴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그녀의 외모가 꽤 괜찮다고 인정했지만 우리 사이의 나이 차이가 장기적인 소통과 공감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걱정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러자 그녀는 갑자기 크게 웃기 시작했다.
그 웃음소리는 경쾌했고 나는 놀라면서도 약간 당황스러웠다. 웃음이 멈추자 나는 다시 물었다. 그럼 당신은요? 배우자에게 무엇을 바라시나요? 박소원. 이 여성은 정말로 직설적이고 강인한 사람이었다. 그녀는 돌려 말하지 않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다. 그녀는 몸을 뒤로 기대며 다리를 살짝 꼬고 장난기 어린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소개팅 자리에서 이렇게 솔직한 연장자는 처음 봐요. 그 후 그녀는 천천히 자신의 네 가지 요구사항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이 네 가지 조건을 내가 받아들인다면 그녀는 동거는 물론 결혼까지도 준비할 수 있다고 했다. 첫 번째 요구사항. 두 사람 모두 나이가 있는 만큼 그녀는 한 달 동안 동쪽의 아름다운 곳으로 여행을 떠나 웨딩 사진을 찍고 싶어 했다. 물론 여행 비용 전액은 당신이 부담하는 거예요. 그녀는 자신감 있는 미소와 함께 말했다. 그녀는 훌륭한 여행 동반자가 되어 나를 세심하게 챙기고 언제나 편안하고 안전하게 느끼게 해주겠다고 약속했다. 하지만 만약 비용이 너무 부담스럽다면 가까운 곳으로 여행지를 조정할 수 있다는 유연한 태도도 보였다. 그러나 웨딩 사진 촬영만큼은 꼭 필요하다고 했다. 그것이 그녀의 평생 소원이었기 때문이다. 두 번째 요구사항. 만약 서로 잘 맞는다고 느끼면 그녀는 십 개월 동안 동거를 원했다. 하지만 동거를 시작하기 전에 나에게 일 점 영영영만 원의 보증금을 계약서에 서명하여 예치할 것을 요구했다. 그녀는 이 돈이 단순히 나의 진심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가 안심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고 설명했다. 십 개월 동안 함께 살아본 후에 우리가 맞지 않는다고 판단되면 그녀는 차분하게 말했다. 동거한 기간에 따라 보증금의 일부를 돌려주고 평화롭게 이별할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순간 인생의 많은 부침을 겪어온 나로서는 그녀가 다소 순진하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자리에서 일어나 곧바로 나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지만 관리인에게 이 상황을 설명해야 한다는 생각에 앉아서 계속 듣기로 했다. 그녀는 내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드러난 것을 눈치챘는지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장난기 어린 눈빛으로 물었다. 다음 이야기도 들어보고 싶으세요? 나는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침착하려고 애썼고 고개를 끄덕여 계속 이야기를 들어보겠다고 신호를 보냈다.
세 번째 요구사항. 십 개월의 동거가 끝난 후 그녀는 혼인신고를 하고 싶다고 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그녀가 가정의 재정 관리를 맡겠다고 제안한 점이었다. 구체적으로 그녀는 내 연금 카드와 급여 관리를 자신이 담당하고 나는 매달 정해진 용돈만 받기를 요구했다. 만약 용돈을 초과해서 사용하면 추가적인 수입을 위해 아르바이트를 해야 한다는 규칙까지 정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성인 두 사람이 결혼 생활을 논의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어린아이가 만든 가정놀이에 참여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삶의 여러 굴곡을 겪어온 나에게 그녀의 조건들은 충격적이면서도 어딘가 우스꽝스럽게 느껴졌다. 네 번째 요구사항. 십오 년 이상 혼자 살아온 그녀는 솔직하게 혼자 자는 것에 익숙하다고 말했다. 그래서 동거를 하든 결혼을 하든 별도의 침실과 침대를 사용하고 싶다고 했다. 대신 이를 보상하기 위해 그녀는 집안일 전반과 명절 음식 준비를 도맡겠다고 약속했다. 그녀는 자신감 넘치게 내가 식탁에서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겠다고 호언장담했다. 심지어 자신을 절대 시들지 않는 꽃에 비유하며 나의 입맛과 마음을 동시에 사로잡을 수 있다고 말했다. 나의 반응. 나는 한동안 말없이 앉아 방금 들은 내용들을 머릿속에서 정리하려고 애썼다. 솔직히 웃어야 할지 걱정해야 할지조차 알 수 없었다. 그녀는 확실히 흥미로운 여성이었지만 지나치게 구체적이고 엄격한 요구사항들은 내가 성숙한 성인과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이 아니라 조건이 복잡한 계약서를 검토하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게 했다. 그녀가 십오 년 동안 독신으로 살아왔다는 사실이 더 이상 놀랍지 않았다. 모든 요구사항을 다 들은 후 나는 논쟁을 피하고 조용히 말했다. 죄송하지만 저는 당신의 조건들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급한 일이 있다며 자리를 서둘러 떠났다. 그녀가 추가 질문을 던질 틈도 주지 않았다. 카페를 나서면서 나는 방금 전 대화에 대해 많은 생각을 했다. 어쩌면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 외모, 경제적 조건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진심과 포용력일지도 모른다. 이 두 가지가 없다면 상대가 아무리 아름답고 매력적이어도 그 관계는 결국 짐이 될 뿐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마지막 메시지.
시청자 여러분, 왜 점점 더 많은 노년층이 독신 생활을 선택하고 있을까요? 그 결정 뒤에는 우리가 곱씹어 볼 만한 이야기와 이유들이 숨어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노년층을 위한 연애 프로그램이 흥미로운 현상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어르신들이 솔직하게 자신의 생각을 털어놓으며 전혀 거리낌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시청자들이 웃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는 과감한 발언들도 등장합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남자는 다 똑같아요. 젊은 남자들이나 마찬가지죠. 하나도 믿을 게 없어요. 안 맞으면 빨리 다른 사람 찾아야죠. 내 스타일이 아니니까요. 할머니들의 날카롭고 직설적인 발언들은 할아버지들의 신중한 태도와 어우러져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는 연애 장면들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장면들은 빠르게 소셜미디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댓글을 남기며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을 드러냅니다. 휴대폰을 켜자마자 노년층 연애 프로그램이 보이네요. 이거 정상인가요? 이 프로그램 진짜 재미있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짧지만 깊이가 있어. 세대 간의 연애 방식 차이. 젊은 세대가 낭만적이고 때론 꿈꾸는 듯한 연애를 하는 것과 달리 노년층은 보다 솔직하고 현실적인 태도로 연애를 합니다. 이들은 실패한 결혼 생활이나 오랜 세월의 후회를 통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명확히 알게 되었고 그것을 주저없이 자신감 있게 표현합니다. 노년기의 연애는 나이가 들수록 지혜로워진다는 말처럼 경험과 성숙함이 어우러진 관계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프로그램의 유쾌하고 재미있는 분위기 뒤에는 노년층의 현실적인 고민과 외로움이 담겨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는 육십이 세 이상 인구가 약 일 점 삼팔공만 명에 달하며 이 중 삼십 점 이 퍼센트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이 비율은 이혼, 배우자 사망, 가족과의 거리감 등으로 인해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노년층의 외로움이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웃음 뒤에 숨겨진 상처. 많은 노년층은 자녀들이 곁에 없어 외로움을 느낀다고 털어놓습니다.
연애 프로그램에 참여한 이들은 결혼 실패, 질병, 삶의 끝자락을 준비하는 과정 등 수많은 인생의 굴곡을 겪어왔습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된 이들도 많지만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과 현대적 생활 방식에 적응하면서 점점 독립적인 삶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배우자를 찾을 때 내세우는 까다로운 조건들 이면에는 치유되기 어려운 깊은 상처가 숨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이기적인 요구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과거의 상처와 두려움을 감추기 위한 보호막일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노년층의 연애 세계에서도 온 마음을 다해 사랑과 가정을 믿었지만 배신당하거나 버림받았던 여성들의 이야기가 적지 않습니다. 순수했던 사람들이 점차 현실적으로 변해갑니다. 재정이나 성격에 대한 조건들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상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방식일 뿐입니다. 수많은 고난과 변화를 겪은 이들은 자신에게 행복을 요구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오히려 외로움을 감내하며 감정적 욕구를 억누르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걱정스러운 일입니다. 노년의 행복, 솔직하고 현실적으로. 노년기의 관계에서 기쁨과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해 솔직하게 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난 삶을 되돌아보며 가치 있는 시간이었다고 느낄 때 비로소 사람들은 평온하게 떠날 수 있습니다. 노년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적 욕구에 그치지 않습니다. 인생의 대부분을 지나온 이들은 시간의 가치를 잘 알고 있으며 그만큼 매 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이들에게 있어 이 시기에 동반자를 찾는 일은 젊은 사람들보다 더 절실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단순한 사랑의 추구를 넘어 치유와 동행을 위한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성인의 삶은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변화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현재 함께하는 배우자가 평생을 함께할 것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노년의 손을 맞잡고 함께 걸어갈 꿈이 아름답지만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기쁨을 나누고 역경을 함께 극복할 수 있는 동반자를 찾는 것도 현명하고 의미 있는 선택입니다. 김정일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은 점점 커져서 사람을 사회로부터 고립시킬 수 있습니다. 누구도 고립된 섬이 아닙니다. 노년층이 배우자를 찾으려는 이유는 메울 수 없는 정서적 공허감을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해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할 수 있는 사람과 연결되고 싶은 욕구이기도 합니다. 부모님이나 주변의 어르신들이 동반자를 찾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할 때 그들의 말을 경청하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의 삶은 부모님 자신의 것입니다. 단순한 선입견이나 주관적인 생각만으로 그들의 감정적 필요를 무시하거나 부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들의 감정을 공감하고 지지함으로써 남은 시간 동안 충분히 누릴 자격이 있는 행복을 찾도록 도와주세요. 존중과 이해의 태도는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랑의 표현을 넘어 나이는 행복의 경계가 될 수 없다는 확신을 전하는 의미 있는 행동입니다. 이 이야기가 의미가 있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파해 주세요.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감동적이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세요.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가족 모두가 늘 기쁨과 행복, 평안함으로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